2024년 한 글로벌 오디션 프로젝트가 전 세계 K-팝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바로 32개국에서 동시에 걸그룹을 선발하는 클릭 더 스타 오디션입니다. 국가별로 단 1팀씩 총 32개 국가의 팀이 선발되며 모두 블링원이라는 같은 그룹명을 사용해 한국에서 활동을 시킨다는 기획이었습니다. 그 첫 번째 팀은 2024년 6월 3인조로 데뷔한 페루 블링원이었고, 이들은 뮤직뱅크를 비롯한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페루 출신 아이돌로서는 처음으로 우리나라 음악 방송에 출연한 기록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월드 K-팝 센터 운영사가 진행하는 프로젝트로, 월드 K-팝 센터는 K-팝 아티스트들의 공식 쇼케이스, 오디션, 팬미팅, 공연 등을 위한 복합문화 공간을 표방한 곳으로 페루 멤버들은 트레이닝, 음반 녹음, 쇼케이스까지 이곳에서 진행하며 데뷔를 했습니다. 냉정하게 대형 엔터사의 프로듀싱 결과물과는 비교하기 힘들지만 K-팝 IDOL 선발이 없었던 페루라는 국가에서 K-팝 IDOL 멤버를 데뷔시킨다는 점에서 페루 K-팝 팬덤의 관심을 받았으며, 블링원이 인기 K-팝 음악 방송에 출연을 하는데 성공함에 따라 K-팝 오디션 변방 국가들은 이 오디션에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는 중입니다. 이에 올 2월 6인조로 두 번째 블링원 그룹이 데뷔했습니다. 멤버 전원이 중국인인 블링원 차이나 팀입니다. 사측에 따르면 총 26만 명의 지원자가 몰렸었다고 합니다. 중국이라는 나라가 K-팝 업계에서 보여준 부정적인 이슈들과 멤버 전원이 중국인인데 K-팝 그룹 카테고리로 묶여야 하는지 여전히 논란이 없지는 않았기에 데뷔 쇼케이스에서도 관련 질문이 쏟아졌습니다. 이에 블링원 차이나 팀 멤버들은 자신들이 전원 중국인으로 구성되었지만 한국에서 트레이닝을 받고 데뷔한 만큼 K-팝을 통해 자신들의 매력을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데뷔 자체도 중요하지만 중국의 음악과 문화를 알리는 것 역시 큰 목표라고 강조하며 K-팝과 J-팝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것처럼 자신들도 힙합의 매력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고, 중국이 가진 깊은 역사와 전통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화와 융합해 색다른 무대를 선보일 수 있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. 또 K-팝이라는 세계적인 플랫폼을 통해 자신들의 정체성과 에너지를 글로벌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큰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나 정작 블링원 차이나 팀의 활동곡 버블검은 유명 클래식 곡 빌헬름 텔 서곡을 활용한 곡이라 중국인 멤버라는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곡이 전혀 아닙니다. 멤버들의 기대 혹은 포부와 달리 중국이라는 국가적 정체성이 있는 곡이 아닌 유명 클래식 바탕의 K-팝 곡이라 32개 국가별 K-팝 팀을 만든다는 기획임에도 국가별 정체성이 있는 곡은 전혀 아니어서 모순된 프로듀싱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.
원곡을 고려하면 이탈리아 K-팝 팀이 불러야 맞는 곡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다 보니 블링원 프로젝트가 진짜 K-팝의 확장일지 아니면 글로벌이란 이름만 빌린 또 다른 무언가일지는 결국 시간이 증명할 문제일지 모르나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기획이 되고 있습니다. 블링원 프로젝트는 32개국 데뷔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?